안녕하세요. 쭈다육입니다. 오늘도 저희 쭈다육에 이쁜 아이들 선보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점심 식사들은 맛있게 하셨나요? 자, 날씨가 많이 푹해졌어요. 다육이의 계절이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그 선보일 아들은 첫 번째, 자, 야생 레드 마리아예요. 야생 레드 마리아인데 지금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어제는 야생 블랙 레드 마리아를 실방에서 팔았는데 오늘은 레드 마리아 사이즈가 좀 좋아요. 사이즈가 좋은데 얘들은 이렇게 자구도 달려 있어요. 자구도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사이즈는 한 7, 8cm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요거 2만원씩 드립니다. 2만원 야생 레드 마리아 2만원. 자, 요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자, 블랙 머스탱입니다. 블랙 머스탱. 블랙 머스탱. 얘들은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다 애들이 뿌리가 없어요. 근데 저는 뿌리 내리는 상토가 있거든요. 뿌리 잘 내리는 상토를 제가 구입하시면 요렇게 심어서 드려요. 요거 여기 뿌리, 여기 지금 위에는 흙으로 덮은 흙인데 밑에 보면 뿌리 잘 내리는 상토에 이렇게 뿌리가 박혀 있어요. 자, 요거 블랙 머스탱, 블랙 머스탱 개당 5만원, 2만원씩 드립니다. 개당 2만원. 다른 판매자들은 보면은 45,000원씩 파는데도 꽤 있더라고요. 똑같은 사이즈인데. 자, 사이즈는 다 7, 8, 6cm, 7cm 다 그래요. 자, 요거 블랙 머스탱 2만원, 15개만 내겠습니다. 2만원. 자, 요거는 야생 레드 마리아는 여기 둘, 이, 여섯, 6개, 7개, 7개만, 요거도 그냥 15,000원씩 드릴게요. 15,000원씩. 둘, 이, 10개 드릴게요. 10개 있으니까 둘, 이, 여섯. 지금 현재 보이는 건 7개인데 저쪽 바구니에 또 10개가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15개 제가 15,000원씩, 요것도 10개 15,000원씩, 뭐 블랙 머스탱은 15,000원씩, 아니다. 블랙 머스탱은 2만원씩에 10개. 원래 3만원, 4만원 팔던 아이인데 요거는 15,000원씩 10개, 요 아이는 2만원씩, 블랙 머스탱 2만원씩 15개. 자, 그리고 요거는 보톡스 카이저예요. 보톡스 카이저. 오늘 판매방에 카이저 올라온 거 보니까 요보다 조금 더 작은 게 도매가가 9만원에 올라와 있어요. 9만원. 자, 요거는 제가 오늘 보톡스 카이저인데 사이즈는 한 5cm, 4cm 정도 된 아이인데 제가 5만원씩 드릴게요. 5만원씩. 5만원씩에, 자, 이쁘죠? 5만원씩.
보톡스 카이저 상당히 이쁘네요. 얘는 안 키워보신 분은 몰라요. 자, 요거 호주 뭉크 프랭크예요. 호주 뭉크 프랭크 3개 있습니다. 여기 각 2만원씩 드릴게요. 각 2만원씩 호주 펑크 프랭크 각 2만원씩. 자, 호주 뭉크 프랭크인데 뭉크죠. 얘는 뭉크 아주 빨개지는 아이. 자, 요거 2만원씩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게 뭔지 아세요? 요게 머큐리예요. 머큐리. 머큐리인데 제가 머큐리 욕심이 많아서 머큐리를 하도 많이 가져오다 보니까 머큐리가 그냥 아주 뒤천에 깔린 게 머큐리예요. 제가 지금 너무 머큐리 욕심이 많아. 매니아 때나 지금이나. 자, 요거 머큐리. 요거는 손톱이 약간 블랙으로 되고 요거는 레드. 레드 오리지널 다 머큐리입니다. 사이즈는 한 15cm 되는 아이들. 자, 요게 요 분이 20cm 분이니까 감안을 하시면 돼요. 요거 모두 17만원씩 팔던 아이들인데 오늘 제가 요거 3만원씩 DC에서 14만원씩 드리겠습니다. 14만원씩, 14만원씩. 자, 4개 있어요. 4개. 마음에 이쁘다 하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가셔야, 빨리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런 애들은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이렇게 아주 손톱이 발딱, 머큐리의 특징은 손톱이 바깥으로 발딱 자빠진다는 거, 그게 특징이죠. 자, 요거는 화이트 그린이 요즘 한참 많이 가격이 폭락했죠. 그렇지만 이렇게 한 몸이면서 이렇게 하트 모양, 요건 하트 모양, 요거는 다른 데는 5만원씩 파는데 저는 오늘 5개만 4만원씩 드릴게요. 5개만 4만원씩. 거의 30도에서 40도 정도는 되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20cm 정도 되고 4만원씩. 30도에서 40도. 벌써 노숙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노숙시킨 아이들 갖고 들어온 아이들이라 이렇게 벌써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자, 4만원씩 4개, 5개 있습니다. 4만원씩 5개. 참 싸졌죠? 많이 싸죠? 자, 요거는 샤이키예요. 샤이키. 피멍 샤이키. 피멍 샤이키인데 대품입니다. 자, 샤이키인데, 자, 요것도 한 15cm 돼요. 요것도 16, 아니, 16,000원. 죄송해요. 16만원이야. 요렇게. 손톱이 얘는 아주 네일아트 하는 것처럼 손톱 바디, 요 손톱이 그냥 진짜 빨갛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손톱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샤이키, 피멍 샤이키 16,000원. 그 다음에 이거 원종 몰게인입니다. 블랙으로 된 물드는 원종 몰게인. 요것도 풀분이 20cm 풀분인데, 요것도 한 10, 한 4cm 정도 되겠네요. 요거는 3개 있습니다. 3개. 3개. 6만원씩 드릴게요. 원종 몰게인 6만원씩. 자, 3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메비나 금이에요. 메비나 금인데, 아, 손님이 만지작 만지작 하고 가셔가지고 원종 메비나 너무 이쁘죠. 원종 메비나 금입니다. 요거는 원래 3만원짜리인데 제가 3개 있는데 28,000원씩 드릴게요. 28,000원씩. 피멍이 이렇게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요. 피멍이. 자, 28,000원씩. 28,000원씩 드려요. 자, 요거는 코사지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10,000원씩 드릴게요. 10,000원, 10,000원. 코사지는 한 포트에 10,000원씩. 자, 예쁜 아이들은 상당히 예뻐요. 다 예쁘더라고요. 손톱이 이렇게 까맣게 물들고. 자, 요거는 롤리타. 자구가 다 달려있죠. 롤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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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타. 이번에 수입 들어온 아이들인데 뿌리는 없어요. 근데 뿌리는 내려달라면 내려드리고, 뿌리 내리는 상토도 함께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뿌리 잘 내리는 상토까지 같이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요거 6만원. 자구 짱짱하죠. 자구가 엄청 많아요. 자, 군생으로 키워보실 분 롤리타 6만원. 되게 예쁜 아이예요, 얘도. 자, 요거는 레드 마리안 어제 10개 있는데 다 팔고 요거 딱 하나 남았네요. 레드 마리안, 레드 마리안 요 하나 6만원. 얘도 6만원. 자, 요거는 요건 블랙 마리아예요. 아까 제가 저기 했던 블랙 마리아 2만원씩 팔던 거 얘도 15,000원씩 드립니다. 블랙 레드 마리아, 요건 블랙 마리아 15,000원씩. 자, 요거는 제가 블랙 마리아를 이렇게 15,000원짜리를 화분에 심어봤어요. 근데 얘가 블랙 마리아가 15,000원씩 드리고 요거 화분이 18,000원인데 화분이 구찌 화분이라고 그래서 화분이 상당히 좋아요. 사각분인데 자리 정돈하기도 좋고 정리정돈하기엔 딱이에요. 근데 요거를 제가 구멍은 사이즈 구멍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아이인데 요 아이 제가 화분까지 해서 35,000원씩 드릴게요. 35,000원씩. 화분이 18,000원, 얘도 2만원인데 15,000원에서 38,000원인데 DC에서 33,000원까지 드릴게요. 33,000원. 33,000원. 엄청 싸게 드린 거. 분까지 해서 33,000원 요대로 받으셔서 그냥 키우시기만 하면 되세요. 자, 그리고 자, 요거 몰리. 몰리는 간츠하고 가이아하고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가이아 색깔은 간츠고 삘은 가이아 삘 같아요. 색깔은 간츠고 가이아도 하긴 이렇게 흑발광으로 오래되면 흑발광으로 물이 들면서 되게 멋진 아이예요. 근데 이거는 오늘 4만원 드릴게요. 4만원. 4만원. 자, 요거는 스페셜 먼디예요. 아주 대품인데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이고 상당히 크죠. 멋있죠. 자, 스페셜 먼디, 스페셜 먼디. 요 아이는 제가 오늘 20만원까지 드릴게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팔도, 팔도예요. 팔도. 팔도 20만원, 20만원. 요거는 박하장입니다. 박하장. 합식하시면 예쁘죠? 요거는 한 포트에 6,000원씩 드릴게요. 6,000원. 두 포트 10,000원. 한 포트에 6,000원, 두 포트에 10,000원. 자, 그리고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 아니다. 그냥 일반 방울복랑 금인데, 일반 방울복랑 금인데 얘들은 대형종이에요. 대형종. 대형종이라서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애들이. 요거 오늘 3만원씩 드립니다. 3만원, 3만원, 3만원. 자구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자, 요거 정교한 꽃이 너무 예쁘죠. 정교한 선인장, 가시 없는 선인장이에요. 요거는 좀 몸값 하는 아이예요. 얘는 오늘 55,000원까지 드릴게요. 제가 55,000원, 55,000원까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레드스핀이라는 선인장, 저기 철화인데, 저도 레드스핀이라는 철화는 처음 접해보는 아이예요. 근데 상당히 짱짱하게 굳혀있고 예뻐요. 근데 오늘 제가 이 아이를 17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17만원까지. DC에서 17만원까지. 자, 요거 3개 있습니다. 3개. 예쁘죠? 생얼하고 같이 조합돼서 너무 예쁘고, 얘는 또 얘 나름대로 너무 예쁘고. 레드스핀 철화, 레드스핀 철화. 생얼하고 같이 있는 애 1번, 요거 2번, 요거 3번. 17만원. 얘 역시 화분 풀분이 20cm 풀분입니다. 20cm 풀분. 20cm 풀분. 그리고 요거는 요 아이 하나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요거 블랙킹, 슈퍼 블랙킹. 요거는 한동안 15만원씩 팔던 아이인데 오늘 제가 요거 하나 뿌리 완벽하게 내리고 사이즈도 큰 애인데 제가 키우려고 하나 내비뒀던 아이인데 요거 오늘 13만원에 하나 드리겠습니다. 13만원. 13만원. 자, 요거는 호른벤세. 열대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쁘죠. 요게 꽃대예요. 요게요. 꽃대. 노랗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 호른벤세. 요거 4만원짜리인데 35,000원까지 드릴게요. 3개 있습니다. 3개. 3개 있어요. 3개. 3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마리안느 금. 마리안느 금 쌍도 두 개 있는데 요거는 제가 오늘 쌍도 두 개 다 팔리고 두 개밖에 없어서 6만원짜리인데 5만원에 두 개 드리겠습니다. 5만원에. 5만원씩 두 개. 자, 그리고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너무 예쁘죠? 자, 블루 드래곤 사이즈는 한 7, 8cm 되는 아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 아이도 5만원씩 드릴게요. 블루 드래곤 5만원씩. 진짜 싸네. 지난주에는 이거 제가 7만원씩 팔던 아이인데 블루 드래곤 5만원씩 드릴게요. 오늘 5만원씩. 5만원씩. 문자 주시면 돼요. 문자 주시면 블루 드래곤 사고 싶어요 하시면은 제가 문자를 하시든지 아니면 전화를 주시면 제가 답해 드릴 거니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자, 요거는 로즈가넷인데 외두예요. 외두 4개 있는데 얘도 5만원씩 드릴게요. 얘도 가격은 이래. 이렇게 팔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요것도 로즈가넷 아주 피멍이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보세요. 이렇게 피멍이 예쁘게 드는 아이인데, 아, 피멍이 아니라 얘는 퍼플색이구나. 진하게 보라색으로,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드는 아이인데 요것도 5개 있어요. 요거는 5만원까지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잘 보시고요. 차근차근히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요거 퍼플, 요게 진짜 블루 드래곤이 저는 지가 아깝네. 엄청 싸게 드리는 거예요. 자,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돌덩이 같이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 이거 5만원씩 드릴게요. 차근차근히 보시고, 차근차근히 보시고 아이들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보고 이쁜 아이들 선별해서 찜 하시는 순서대로, 이쁜 아이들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문자 주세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